신앙이란 무엇일까? 그렇다면 좋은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서 알 것 같기도 하고 또 안다고 생각했는데 또 모르겠다고 생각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신앙은 명확하고 하나님의 말씀 명확한데 우리의 삶에 또 나의 삶에 이게 적용하다 보니까 아리송할 때가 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은 얼마나 이 신앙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것에 대해서 간절하느냐도 아마 그 차이를 두게 하는 원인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믿음의 생활을 시작할 때 은혜의 고백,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사랑하며 고백하게 되고 또한 이것을 고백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출발하며 또한 믿음의 여정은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노력도 하고요. 때로는 하나님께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릴 때도 있었고요. 하나님과 기뻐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많은 하나님과의 교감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고 있죠. 아무리 우리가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한 믿음의 좋은 가문에 태어났다라고 하더라도 나의 아버지나 나의 친척 누군가가 목회자고 교회 열심히 다 한다 할지라도 내 믿음을 성장하거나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데는 무조건 나의 철저한 신앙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개인적인 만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개인적인 신앙의 관계에만 머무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하였지만은 이게 교회로 또한 믿음의 성장을 하듯이 개인적인 신앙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통해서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와 힘을 마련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번 마지막 여섯 번째 시간의 마지막은 함께 기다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예수님을 대신하거나 특별한 모임을 통해서 소속감을 느끼게 하려는 것보다 가장 먼저 되는 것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이 지시봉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이 지시봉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함으로 우리는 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요 자매라라고 서로 지칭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속한 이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 자리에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예배의 은혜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어떻게 보면 한 상품대의 진열장과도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성숙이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 교회라는 곳, 이 공동체라는 곳, 초대교회의 이 모임들이라는 것을 꼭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5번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기다림의 정의가 무엇인지, 또 기다림의 대상은 누구인지, 하나님이고, 또 기다림을 어떻게 행해야 할지, 또한 기다림을 위한 어떤 노력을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나눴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하고 간과하지 않아야 할 것은 나만의 신앙과 나만의 기다림이 아니라 우리의 기다림이 있다는 거예요. 성탄절에 우리는 아기 예수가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에 모여 성도들이 주를 기다리는 그때를 또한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딱 정의를 말하면 함께 하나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죠. 나만 구원, 우리만 구원이 아니라 같이 구원받기 위해 힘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3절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고난이 뭐예요? 바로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의 그 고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죄, 나의 죄로 인하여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살아나셨다는 것이 한두 명의 이야기가 아니라 확실하고도 많은 증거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그냥 단 한순간만 내가 살아났다라는 환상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그 무리의 공동체와 함께 먹고 마시고 주무시고 또한 그 시간에 이 남은 40일 동안 열심히 예수님께서는 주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간절히 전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짧은 기간에 얼마나 예수님께서 힘쓰셨을까요? 3년여간의 공생애 기간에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했던 하나님의 나라, 또한 예수님의 사역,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지켜야 될 수많은 말씀의 것들과 기다려야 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3년간의 사역의 이 엑기스를 예수님께서는 정말 가감없이 쏟아내셨을 거라고 우리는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제자라고 했지만 사도행전에서는 누가를 통하여서 그 자리에 모였던 예수의 제자들을 사도라라고 칭했습니다. 그들의 신분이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가르침을 받고 말씀대로 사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그들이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고 또한 그 공동체 안에 말씀을 선포하는 작은 예수와 같은 역할을 부여받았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하라고 하죠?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약속하신 것, 예수님께서는 이 모임 중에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들은 흩어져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숨어 있었고요. 어떤 이들은 길을 떠났었고요. 어떤 이들은 두려워서 아직 예루살렘에 머물었던 자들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예수를 죽이는 자들이 자신들을 향해서 그 칼날을 대기 때문에 두려워 숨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흩어지지 말래요. 이 위험하고도 위험한 장소인 예루살렘에 모여 있으래요. 언제까지요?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할 때까지 그들에게 기다리라는 거예요. 주의 명령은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너무나 잘 아는 말씀 7절과 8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오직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네게 보낼 그것을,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머리로 알므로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것으로 너희가 할 수 있다 생각하지 말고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그 성령을 기다리면 그 성령이 너희들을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너희들의 이 모임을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후에 세워질 교회 공동 초대교회와 또한 믿음의 공동체의 사람들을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성령의 역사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의 장면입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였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예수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고 병 걸린 자를 치료하고 예수에 대해서 전하였을 때 그들에게 예수께서 그들에게 권능을 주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권능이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권능을 전할 수 있는 권능으로 예수를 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에는 능력이 나타나요. 그 베드로가 3,000명을 회개시키는 성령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귀신을 쫓아내고요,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고 그들이 할 수 있었던 모든 힘의 근원은 바로 이 성령을 기다림에 그들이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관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혹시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보다 말을 많이 하고 먼저 하는 것이 혹시 나의 습관이고 나의 주어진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지요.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이 필요합니다. 나만 홀로 믿음의 독주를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나에게 권면을, 때로는 나에게 위로와 격려를 할 수 있는 이 균형 잡힌 신앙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나 혼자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이들은 함께 모여 기다렸어요. 이들에게 성령이 임할 때 어떤 장소였나요? 마가의 다락방이 그들이 금식하고 모여 기도할 때 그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였다라고 했어요. 그들이 함께 모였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간구하며 기도했을 때 그들에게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함께 기다려야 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으로부터 시작해서 또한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로, 또한 여러분이 소속되어 있는 사회의 곳곳에 여러분들의 모임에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의 증거가 사도행전에 나와 있고요. 그 말씀의 증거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수많은 사람을 보내주지 보내주지 않듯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자리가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예배받으시기에 충분한 자리인가, 우리가 서로 협력하여 아름다운 하나님의 기다림을 격려하는 곳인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장의 속도보다 성숙이 더 소중한 시대입니다. 삶의 양보다 질의 개성이 더욱더 소중합니다. 우린 빠르게 도달하는 속도보다 더욱더 그것에 대해 깊이 있고 넓은 그 채워가는 것이 우리의 공동체의 목적이 되어야 할 겁니다. 서로 잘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와 가르침으로 준비합니다. 긍휼로 서로 돌보기도 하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성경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우리는 또 세워줘야 합니다.
이제 지난 6일 동안에 기다림에 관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기다림의 대상은 하나님이고 또 우리의 기다림의 대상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내재하고 있지 않다라면은 성령님의 임하실 것을 기다리십시오. 그러나 막연히 기다리지 마시고 부르짖으세요. 지혜를 달라 기도하세요. 함께 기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치지 마시기 바래요. 그 답이 빨리 얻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정확한 답을 위해서 기다리는 자에게는 더욱더 그 기다림이 크고 소중할 줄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성도님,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을 끝을 향한 소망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힘을 얻는 매일매일 힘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이 기다림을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